그때는 그게 서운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저에게 못해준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심으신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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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제가 고스란히 이제 축복으로 받는 거를 제가 이제 이제 지나 보니까 느끼는 거예요.
음, 음.
안녕하세요. 미스코리아 출신 방송인 박샤론입니다.
네.
사실 새롭게 하소서에는 지금 십 년 만에
네.
그렇죠.
초대 다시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번이나 초대받은 것도 너무 영광이고요.
네.
감사하고요.
음,
오늘도 또 귀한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음, 음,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나갔던 대회는 이천육
네.
음.
년도였고요.
네.
그때 선에 당선이 됐었어요.
아, 네.
미스코리아 서.
뭐 뭔가 이제 잘하는 아이가 아니고 굉장히 평범한 아이였어요. 그래서
음,
네.
대학도 뭐 점수 맞춰서 똑같이 갔고요. 그 안에서도 뭘 해야 되, 되지 늘 고민이 많은 아이였거든요. 그래서 대학교 일 학년 때 이것저것 다 도전을 해보다가 다 떨어지고, 어, 집 앞에 붙어있는 전봇대에 포스터 한 장을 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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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이것도 한번 해볼까? 여태까지 다 떨어졌는데 뭐 떨어져도 괜찮아 하면서 도전을 했던 게 미스 인천 선발대회였거든요.
음. 아,
오, 네, 네,
유독 딸에게는 굉장히 보수적이셔서
어.
네, 네.
저 여중여고 여대를 일부러 보내셨어요.
오. 아, 일부러,
오, 오, 오.
예, 그럴 만큼 굉장히 딸에 대한 사랑이 각별하셨는데요.
네. 각별하셨네요, 정말.
<laughs> 네, 그래서 만약에 대회를 나간다고 허락을 받-, 구했다면 거절하셨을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아, 네.
오,
보통은 언론사나 신문사에서 주최를 하는데 그 미스 인천 선발대회는 저희 동네에 있는 그 부평 종합사회복지관이라는 복지관에서 주최를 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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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너무 신기한 마음에 전화를 해봤죠. 어떻게 언론사에서 주최를 안 하고 복지관에서 주최를 하냐, 미인대회를.
음, 음.
네.
그랬더니 모든 비용을 다 공짜로 대주겠다.
오, 네네.
어, 어,
신데렐라를 찾아라라는 제목이었어요. 그래서
어,
어,
신데렐라를 만들어주겠다. 그래서 아, 과감하게 이제 도전을 일단 했고,
네.
오.
그래서 미용실 원장님이 없을 수 있었고, 거기에서 은혜롭게
어,
아,
인천 진이 돼서 이제 전국대회를 나갈 수
이야.
야.
있는 그 계기가 된 거죠.
네.
존귀한 아이다 이렇게 칭찬하시던 분이셨는데, 뭔가
아,
네,
제가 어, 밖에서 외모로, 물론, 물론 외모만은 아니지만 평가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아버지는 싫으셨을 텐데,
평가를 받는, 음.
네,
감사하게도 아버지가 그 대, 대회를 나가는 동안에 성지순례를 가셨어요. 하나님께 성지순례 보내주시고 돌아오시고 나서 이틀 뒤에 대회였거든요.
네,
미스 인천
네, 네,
어, 네.
대회가.
네, 네,
그때 이제 엄마한테만 살짝 이제 엄마 내일 모레 바로 대회야.
아,
근데 돈이 하나도 안 들어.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엄마가 그래, 너가 결혼 전에 언제 드레스를 입어보겠니?
네.
라고 얘기를
어,
음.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될 줄 정말 모르셨던 거죠.
네,
당연히 대회 날 아무도 안 오셨고요. 이제 모르신 채로 그냥 묵인하셨던 것 같고, 엄마한테만 허락을 이제 살짝 받고,
아, 네.
네.
아,
대회 날 아무도 못 오시고, 이제 저는 이제 미스 인천 진이 되고,
어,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전국대회를 이제 주-, 나가게 된 거죠.
어,
근데 일단 저는 심적으로 비용에 대한 부담이 일단 컸어요.
어, 네.
어,
이제 복지관에서 주최를 했을 때는 비용이 전혀 안 들었는데, 전국대회는 모두
음, 음,
그렇죠.
아시다시피 뭐 미용실도 있어야 되고 뭐 드레스도
음,
그렇죠.
있어야 되고 한 달 동안 합숙하는 동안 입을 옷가지며 다 필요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게 굉장히 제 마음의 숙제였는데
음.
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려고 했는지 그때가 오십 주년이라서 모든 걸 공평하게 협찬을 해주셨어요.
네.
주최 측에서.
아.
그래서 드레스며 뭐, 뭐 헤어 메이크업이며 뭐 단체복이며 다 제공을 해주셔서 예, 준비할 필요 없이 정말 그 시간을 충분히 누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따로 준비할 필요 없이.
네네.
야.
예, 그래서 아빠에게도 그걸 충분히 말씀을 드리고 이제 그 시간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게 분명히 있을 거다.
음.
그러면서
네, 네.
네.
아빠는 정말 묵묵히 기도를 해달라.
아.
네, 네.
음.
그 한 달 합숙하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 심리적으로 음, 정말 너무 다 예쁜 아가씨들이 한 칠십 명 모여 있는 거예요.
이야.
같이 한 달을 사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죠.
어.
그게 욕심 없이 그냥 어우 너무 좋아하고 들어갔어도 그 안에서의 정말 많은 숙제들이 생겨요. 그런 한번 이제 주춤하고 뭔가 이제 아픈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채우고 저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시간들을 통해서 아 사실 그때 사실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화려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제가 움츠러들었을 때 다시 나와서 뭔가 방송을 하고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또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워낙 또 끼가 있고 막 이렇게 잘하지 않는 아이였고 너무 평범했으니까 카메라
그렇죠.
음.
앞에 서고 이런 게 익숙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다시 내가 뭔가 방송 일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음.
음.
했을 때 이제 씨비에스에서
네.
네.
이제 방송을 시작했어요. 리포터 이제 이게 사랑 나눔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에서 이제 좋은 어, 선한 일을 이제 어려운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리포터를 하게 됐거든요.
어. 네.
이제 그러면서 또 새롭게 하소서에 나오면서 최일도 목사님을 만나고
네. 네.
음.
이러면서 이제 봉사나 이런 것들을 같이 하고 그러면서 여러 단체들을 만나면서 이제 함께 하게 되면서 제 비전에 대한 방향성을 조금 더 잘 잡아갈 수
음.
그러니까 그때 그 시간이 결국은 샤론 씨의 인생의 바로미터가 된 거네요, 결국.
있었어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무대에 서, 서셨을 때 그렇게 하겠다, 하나님 저
음, 그러네.
음.
이렇게 할게요라고 했던 것들을 좀 힘든 시간을 겪고 또 하나님과 친밀해진 다음에 또 할 수 있게끔 또
네. 네.
음,
됐네요.
맞아요.
음, 음, 음.
야,
정말 남들에게 인기만 얻는 그런 시간만 있는 줄 알았더니 저런 또
음.
그러니까요.
아픔과 내면을 다지는 시간이 있었다는데 또 한 번, 어, 놀랍게 되는데, 어, 이 어린 시절 이야기를 우리가 안 들을 수 없어요.
네.
어.
유년 시절을 어떻게 보냈어요? 목사님 딸로 보낸 거죠?
그렇죠.
네.
유년 시절에는 사실 굉장히 가난했던 기억이 주로 많이 있어요.
어,
왜냐면 아버지께서 이제 제가 태어날 때부터 이제
음,
음,
목회를 시작하셨는데 천막교회 당시 제가 태어났고 이제
네.
음,
부모님 말씀으로는 가장 어려울 때 제가 태어나서 어린 시절을 겪었대요.
어,
네.
그러니까 천막교회에서 뭐 지하 예배당, 뭐 상가 예배당 거쳐서 이제 가건물로 이사를 하고
네.
네.
음,
이제 제가 중학교가 되기 전까지는 굉장히 어렵고 교회 안에 사택이 있었으니까요. 늘 이제 제 꿈은 어, 내 방을 가져보는 게 소원인 거예요.
아, 어,
왜냐면은 그 사택이라는 게, 음, 평일에는 내가 쓰는 내 방이지만, 이제
네.
음,
주일에는 아이들과 다 같이 쓰는 유아실이 되기도 하고, 이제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음.
그런 공간에 대한 부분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가족이 어떻게 되시죠?
할머니, 할아버지, 오빠, 저 엄마, 아빠 이렇게
네. 어,
어,
여섯이었는데요. 네, 삼 대 같이 살았는데 거의 이제 부모님께서는 저를 케어하시 못하시고
삼대가. 어,
그렇죠.
네네.
목회 또 하시느라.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거의 키우셨어요. 그래서
음,
어,
어린 시절에 이제 기억을 되돌아보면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 키워진 것들이 대다수고, 늘 숙제도 할아버지가 봐주시고 이제
음,
음, 음,
어,
학교 다녀오면은 챙겨주시는 것도 할머니가 해주시고 이러니까
음, 음,
네.
부모님에 대한 이제 어려움이 있었어요.
음, 음,
아빠는 늘 목사님의 모습이 더 많았고,
음,
음,
엄마도 어떤 이야기를 하면 사모님으로서 저를 대해줄 때가
음, 음,
음, 어, <laughs> 아,
많으셨고, 그러니까 그게 좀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때 좀 마음에 남는 게 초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아빠한테 제가 처음으로 울면서 아빠는 목회를 꼭 해야 되냐고.
네. 어,
그러니까
어,
왜요?
나에게는 부모님이 없는 것 같은
그렇죠,
음, 음,
마음에 아빠는 목회가 더 중요해, 내가 더 중요해, 이렇게 얘기를 정말 공격적으로 처음 했던 거예요.
그렇죠. 어, 네, 네.
어,
아빠가 대답을 못 하시더라고요.
우린데.
근데 그게 얼마나 상처가 되시는 말, 말이었을까
음,
어.
선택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네,
근데,
감사밖에 없어요. 부모님은 지금도 저를 보시면 늘 미안해하세요.
네.
그러니까 그게 너무 죄송해요.
음,
왜냐면 어릴 때 못 해준 게 너무 많다 이런 얘기로 늘 시작하시거든요.
음,
근데
음,
음,
아, 울컥해.
음, 음,
<laughs> 근데 사실 그렇지 않은 게 그때는 그게 서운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저에게 못 해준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심으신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거를 제가 고스란히 이제 축복으로 받는 거를 제가 이제 이제 지나 보니까 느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음, 다 그 부모님 덕분이죠. 부모님이 심으신 덕분이고, 그래서 이제 저는 제 숙제는 또 그거예요.
음, 음, 음,
저의 아이들에게는 또 제가
음, 음,
음,
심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부모님이 하신 걸 보고 배워서 또 그만큼 제가 또 하나님 앞에서 심어야 되는 게 또 제 축복이니까
음.
음,
그런 걸 보면서 늘 감사하죠. 지금은 사실 부모님의 열렬한 제가 팬이고 응원자고 지금
음.
아니,
누구보다 이해하고 너무 감사할 뿐이에요.
그렇게